그 칠만 구천 원 나왔고요. 그리고 소화 다, 잘 되는 습식캔 주라고 해갖고요. 요거 샀거든요. 육천 원인가 팔더라고요. 혈액 검사 하는데 십칠만 원인가 들고요. 그래도 뭐 원인을 모르면 또 검사해야 되고 그렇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혈액 검사해갖고 뭐 췌장암인가 뭐 그게 나오면은 그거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 큰 동물병원에 입원해갖고 하루에 삼, 사십만 원씩인가 나온다 하더라고요. 하루에 삼십, 사십만 원씩 나온대요. 입원하면은. 오늘 드는 생각이요. 능력도 없는데 동물을 키우, 키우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는 제 능력에서는 지금 이게 한계입니다. 통장에 오만 구천 원 있었던 거 다 쓰고 거기다가 사실 부끄럽지만 엄마한테 삼만 원 등골 빼먹었는데요. 거기서 또 이거 병원비하고 이 습식캔비 낸다고 삼만 원 그것도 내갖고 삼천 몇백 원 받았어요. 그러니까 갖고 있는 돈 다 털었어요. 저는 진짜. 제 능력에서는 범백 검사 요거 하고 그리고 주사 맞고 약 처방받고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.
혈액 검사 해갖고 뭐 끝나는 거면 제가 갖고 있는 돈 다 털어갖고 십칠만 원 쓸 수 있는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니깐요. 그렇게 하고 나서 뭐 문제가 있는 게 밝혀지면 뭐 삼, 사십만 원씩 하, 하루에 그렇게 한 일주일 입원해야 된다니까. 제 능력에선 이게 끝입니다.